Ну чё, начало дня уже неплохое. Вон, вон, вон он, сука! Куда он зашкерился, а?
어? 투션카다. Nice.
<laughs> 진짜 진짜 형은 사람 새끼가 아니구만.
<laughs>
뭘 기대했니?
아니 나온 걸 어떡하라고 인체에서.
희한하네.
누구 뒤지는 사운드 났는데?
난 아니야.
아무도 안 죽었는데? 투쇼가 큰 게 진짜로 들어있네.
잠깐 뭐 아파하는 소리 나는데?
몰라 그거 형.
맨 브루탈샵 쪽이 누구야?
아무도 없는데?
나 아니야. 탱크방 탱크방.
그냥 일반 scav가 멍청하게 그거 철조망 밟고 있는 걸 수도 있어.
Вилки разуй, да?
잡은 거나.
얄라 형이 쏜 거야?
어.
얄라 형 총 뭔데?
PP 소음기.
Scav가 아까 멍청하게 그거 해. 거기에.
정말 멍청한 것 같아.
먹어도 돼.
너 먹어?
너무 가격도 비싸고 산도 많아서.
어, nice 시체.
으가.
어우 달아. 어우 달아.
얄라 형 그 가방만 좀 줬어?
나야.
걔 가방 없었어?
가방? 가방 내가 먹었는데?
아 그래? 안티템을
트리집이어서 내가 먹었는데?
나 가방이 없어가지고.
APXX. 오케이.
나 가방이 없어가지고. 어떻게 됐어?
뛰는 거 누구?
죽었다.
죽였다 이거.
네가 죽였다고?
죽였다. 어.
나이스.
잠깐만.
얘가 아까 걘 거 같은데 그 단발광클.
그런 거 같지? 확인.
나 이거 내가 다 먹을게 이거.
네가 죽인 거니까 네가 먹어.
먹어.
<laughs>
아.
뭔지나 좀 보게. 왜 얘 뭔데?
아니 RPK에 M1A인데 날 못 죽였어.
뭐냐?
바본가 봐.
RPK인데 M1A인데 못 잡았다고? 이 새끼 이름 뮬이냐 뮬?
병신.
멸인가?
뮬.
MI.
뮬.
이 밑에 있는 새끼 얘가 잡은 애들이거든?
이 새끼 존나 못하던데.
보니까.
존버인데? 그럼 존버로 잡았는데 이 새끼.
왜 잡았냐?
나는 아닌데? K 슬림?
케이슬림은 내가 가지고 있는 애야. 얘를 뮬이 잡았어.
와, M61탄 들고 못 잡았어.
신기하네. 병신.
이 새끼 사람.
병신 맞음.
사이가 났어. 심지어 사이가 슬러그였음. 와, 병신.
슬러거에서 잡은 거야 오히려.
얘 다른 거 안 챙겨가냐 이니야?
아, 그럴 수도 있어. 뭔데? 아, 나 챙겨가고 싶은데.
뚝배기하고 그거. 뚝배기 네가 써야지.
What the.
아, 나머지는 챙겨도 돼.
<laughs> 쳇, 좀만 더 빨리 쏠걸.
쓰레기구나.
그건 빨리 써야 돼.
잠깐만, 연사 되나? 아, 나 연사 안 되는 거다 이거.
빨리 붙어 그럼. 하나, 둘.
어딘데?
둘, 셋.
아, 내가 맞았어, 씨발 내 다리.
도망간다. 피 없나 보다.
예, 내가 잠깐만, 내가 봐줄게. 내가 안 썼으니까. 나
어디야 어디?
여기 탱크방.
여기 뒤에 숨어 있어. 뒤에 탱크방 뒤에 숨어 있어. 얘.
오케이, 나 연사총
쏜다 씨.
나온다. 나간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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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간다.
А, 주발!
아, 나도 죽었어.
아, 도망갈걸. 절대 맞는 각이 아닌데?
그러면 킬라가 사수리는 없잖아.
잡았다!
뼈가 얼마나 단단한 거야.
얄라형 킬라 잡았다.
잡았다.
더 잡네. 에이, 센스 있게 죽어줘야지.
팀원 쏘고 있을 때 뭐 하다가 이겨.
아이, 파인. 어차피 먹은 것도 없었어.
기카드. 오!
이게 아닌 것 같아. 우리 개고생했는데.
이거 고맙다는 말도 안 하고.
아유, 고맙다.
늦었어.
그래? 뭐 어쩔 수 없지 뭐.
아우, 저 이성 퍽.
탈출이다.
아, 퍽.
히히히히히. 히히히히.
나 멘티스.
브루탈에 사람 있어요?
바깥에 뭐 실루엣 보인 것 같은 정확하게 모르겠다.
킬라인데 씨발 잠깐만 킬라야 형 킬라야 미안해.
죽었어?
안 죽었어 나. 브루탈 안으로 킬라.
키바 쪽에 너냐?
브루탈이
아 키바 쪽이다.
확인. 나 브루탈 샵.
아 확인했어 형.
킬샵이 그거죠? 보스 나오는데.
잡았나 본데 이 새끼.
워터필터 나왔다.
걷는 거나.
아, 확인했거든.
킬러 아직 있어!
안 죽었어.
너 죽었어?
난 살아있어.
어디 있어, 킬라?
형 브루탈 안으로 킬라 들어갔어.
알아 알아.
브루탈 아니라 킬라가
킬라 다운. 나이스.
어,
나이스!
킬라 잡았다.
와.
RPK 내가 먹을게. 킬라 갑이랑
어, 봐줄게, 빨리 먹어.
와.
뚝배기까지 다 먹어. 아, 네, 잘했다. 우리 역으로 잘 뺐다, 둘 다.
잘 끌었다, 잘 끌었다, 잘 끌었다.
아, 정신 나갈 뻔했네. 개웃기네. 아, 얄라 형 역으로 한 번 빼져가지고 갈았다, 다리. 씨발, 파파야.
이러면 씨발 내가 가져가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
아, 개오바지. 그건 아니지.
야, 일단 너 이것 좀 가져가.
글카 먹었다.
저 형이 잭팟을 터트리네, 근데.
야, 이게 아직도 글카가 남아있다고?
오케이.
이러면 아직 여기도 남아있을 수 있을 수 있어.
이러면, 그러면 택소, 왜?
어?
테트리즈?
테트리스다, 씨발.
씨발, 사고 났다.
그런데 다 잭팟이 나왔나?
그러네.
잭팟이.
있어요?
킬라 잡고 걔 좋아해도 결국에 잭팟은 노스야. <laughs>
맞, 뜨긴 해.
아니, 그 계산대 쪽에 보니까 뭐가 있어가지고 가서 보니까 글카.
나 저 얘기 듣고 혹시나 싶어서 바로 나오는 데 갔다. <laughs>
그만해, 그거는 솔직히.
아니, 안 무서웠지. 결국엔 킬라지, 이거는.
아니, 처음에 잘못 보면은 그거잖아.
아니, 쏘고 바로 빠지는 습관 때문에 쏘고 바로 빠졌단 말이야.
나이스 탈출.
형, 형 저거 킬라야, 씨발 하자마자 얄라야, 킬라야? 바로 뛰어온.
노스야, 그 칼 버려.
아유, 2,000원이나, 아니 3,000원이나 해요.
<laughs> 야이씨. 돈도 많은 놈이 뭐하는 짓이야.
돈 없는 사람의 고달픔.
돈 많잖아.
2천만 원 있으면서 이 새끼가.
<laughs> 돈 많잖아.
아니 근데 제가 보는 동상들은 다 8,000, 9,000 가가지고.
그거는 고인물이잖아. <laughs>
누굴 보길래 그래?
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.
마셨습니다.
그렇긴 하지.
오케이.
180. 아, 탄값이, 탄,
난 일단 또 저기 불려서 이만 난 절로 가야 될 것 같다.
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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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T로 40만 원을 BT탄으로 40만 원 벌었다.
별미수님이요?
개꿀. 188 달다.
고생했어.
아, 고생했어.
A tisket, a tasket, a green and yellow.